자, 이번에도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와 관련된 문제 삼십 번 두 점 A가 이 콤마 사, B가 육 콤마 육에 대해서 에이피의 제곱, P는 뭔지 몰라요. 우리가 구해야 돼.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길이의 제곱의 값이 최소일 때 P의 좌표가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아까, 어, 예전에 우리가 풀었던 문제랑은 조금 다르니까 이제 이 형태를 기억해 주면 좋아요. 에이피 길이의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값. 그러면 일단 P를 어딘지 모르니까 또 A, B라고 해볼게요. A, B라 하면, 하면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의 식을 만들면 지금 눈치챈 친구들겠지만 루트가 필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에이피의 길이는 루트 P가 A, B니까 에이피. 그러면 X좌표의 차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좌표의 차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거는 에이피죠. 에이피. 근데 얘를 뭐 해야 되니까? 에이피의 제곱. 그렇지. 제곱해야 되니까 맞아요. 루트가 필요가 없어요. 제곱하면 어차피 루트가 없어진다. 루트가 필요 없다. 루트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루트를 안 쓸 거예요. 그래서 A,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래서 헷갈릴까봐 일부러 루트를 먼저 써서 보여줬는데, 그죠? 이제 루트가 필요 없다는 거 알았으니까 제곱하기 때문에 어, 루트가 필요가 없다. 더하기, 그럼 비피의 제곱도 마찬가지겠네. 비피, 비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고 제곱을 할 테니까 루트 없이 써도 되겠지? 그러면 x좌표의 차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더하기 y좌표의 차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 역시 이 식을 정리하면 이 차식이 될 거다. 귀찮아도 다 전개를 해야 돼. A제곱, 여기 근데 좀 똘똘하게 해볼까? A제곱이 전개하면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니까 이 에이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 에이, 여기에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러면 둘이 만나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 그 다음 상수항은 여기에서 사, 여기에서 삼십육일 테니까 어, 요거 사십. 그리고 이거 두 개도 같이 집중해서 전개해 볼게요. 비제곱, 여기도 비제곱 나올 테니까 이 비제곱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팔 비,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 비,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비, 그리고 상수항은 여기서 십육, 여기서 삼십육, 삼십육 더하기 십육 플러스 오십이. 이 차식의 최대 최소, 이 차식의 최소값 구할 때 우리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거 생각나? 그래서 A에 대해서 완전제곱식을 하고 B에 대해서 완전제곱식을 해서 맞춰볼 거예요. 이로 묶어주고 A부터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그치, 반의 제곱 십육 다시 빼주고요. 그 다음 자, 이건 썼어요. 그 다음에 B도 이로 묶고 B제곱 마이너스 십 비 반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다 이것도 썼어요. 그럼 상수항은 사십하고 오십이 플러스 구십이가 남아있다. 이 가로 열고 얘네가 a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그리고 이하고 이 마이너스 십육은, 이 마이너스 십육은 그치, 이하고 분배해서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그 다음에 이 이쪽도 완전제곱식 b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오는 음, 이랑 분배돼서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구십이. 자, 완전제곱식이 됐다. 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뒤에 얘 붙여볼게. 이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리고 상수항끼리 모이면 음, 마이너스 팔십이에다가 구십이를 더하니까 플러스 십. 제곱한 값의 최소값은 영, 제곱한 값의 최소값은 영. 그래서 이 식, 이 식 전체의 최소값은 그렇죠, 십입니다. 십. 이 식의 전체의 최소값은 십이고, 최소값을 물어봤다면 답은 십이고, A가 얼마? 사이고 B가 오일 때, 오일 때 계산하면 이 식은 십의 최소값을 갖죠. 그러니 P를 뭐라고 놨어요? 처음에 A, B라고 놨으니까 A가 사, B가 오일 때란 얘기는 음, P의 좌표가 P의 좌표가 P의 좌표가 사, 오일 때 저 식의 값은 최소값 십을 갖는다 라는 이야기. 정답은 사, 오.
그런데 이 번에 삼십이 번은 조건이 하나 붙었어요. 두 점 똑같은 주제인데 두 점에 대해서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런데 이 P가 음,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는 앞에서도 연습을 했으니까 점 P가 있다. P를 A, B라고 할 거야. 또 A, B라면 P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어야 되니까요. 어, x에다가 P의 x좌표인 A를 대입하고 y에다가 P의 y좌표인 B를 대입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다. 자, 이렇게 챙겨 놔주시고 그 다음 식을 만들어 주세요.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 마찬가지로 루트가 필요 없겠지. 루트하고 제곱하면 루트는 없어질 테니까. 그래서 에이피, 에이피 두 점 사이의 거리 에이피. 자, 집중하면서 x좌표 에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 b 플러스 칠의 제곱, 이게 에이피. 그 다음 비피 더하기 비피의 제곱, 비피의 제곱도 루트하고 제곱하면 루트가 없을 테니까 에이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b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근데 아까랑 다르게요. P가 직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식을 만들었잖아. 그러면 문자가 A, B 두 개가 아니라 하나로 줄일 수 있는 거야. B에다가 B가 에이 마이너스 일과 같으니까 요 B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일을 다 대입을 해봐서 문자를 하나로 줄여줄 거예요. 전개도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은 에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 B가 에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B에다 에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A 플러스 육의 제곱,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 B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문자가 하나로 줄었죠. 그럼 이 상태에서는 안 돼요. 이 상태에서는 선생님 뭐 제곱한 게 최소값이 영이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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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데요. 왜냐면 각각이 영이 될 때 A 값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는 접근할 수가 없고 다 전개를 해서 새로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해서 a제곱, a제곱 전개하면 a제곱, a제곱 네 개가 나오겠죠? 사 에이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 아, 마이너스 십육 에이구나. 마이너스 십육 에이, 여기서 플러스 십이 에이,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 이렇게 만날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랑 플러스 십이 에이 만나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십팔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 에이. 상수항들 육십사, 삼십육, 백사십사, 삼십육, 육십사, 구, 삼십육, 백이죠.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에다가 삼십육, 이백팔십. 자, 어찌가 하나? 여러분들도 다 전개할 수 있으니까 정리를 했어요. 그럼 사 가로 열고 완전제곱식 만들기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반의 제곱 이십오 없었으니까 다시 빼주시고 가로 닫고 이백팔십 기다려. 그러면 사 가로 열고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완전제곱식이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오는 사랑 전개해서 마이너스 백, 이백팔십 만나니까 플러스 백팔십. 이렇게 새롭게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주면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 맞죠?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 오, 백팔십인 거니까 최소값은, 최소값은 백팔십이 된다. A가 오일 때. 그래서 조건이 붙어서 미지수가 어, A, B 두 개가 아니라 하나인 경우 풀어봤어요. 자, 이번에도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인데 어, 점이 하나가 늘었지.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 그래서 점 P에 대해서 에이피제곱, 비피제곱, 씨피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방법은 똑같아요. 계산이, 아, 계산이 복잡할 뿐이지. P를 또 A, B라고 놓는다. 그러면 에이피의 제곱 루트 없이 쓰겠죠. 에이피의 제곱 준식을 요거를 또 식을 만들어 보면 가로 열고 에이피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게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 자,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루트가 필요 없는 거 다 알죠? 그럼 씨피의 제곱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삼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미지수 문자는 A와 B 두 개예요. 다른 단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식도 전개를 해서 A 따로 B 따로 완전 제곱식을 할 거예요. A부터 A제곱이 보시면 이렇게 세 개가 나오니까 삼 에이 제곱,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육 에이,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 에이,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생길 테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 있고, 상수항 여기서 구, 여기서 사, 여기서 일 생길 테니까 십사가 되겠다. 플러스 비제곱도 비제곱, 비제곱, 비제곱 세 개 생기죠. 삼 비제곱. 여기서 마이너스 십 비, 여기서 마이너스 팔 비, 여기서 플러스 육 비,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비. 여기서 상수항이 이십오, 여기서 상수항이 십육, 여기서 상수항이 구. 그러면 오십. A부터 완전 제곱식 하기. 삼 가로 열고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반의 제곱 사 다시 빼기 사. 그 다음 B도 완전 제곱식 삼 가로 열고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리고 상수항은 둘이 육십사 기다리고, 그럼 삼 가로 열고 니가 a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는 분배돼서 마이너스 십이. 삼 가로 열고 니가 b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그리고 너는 전개돼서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십사. 최종적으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삼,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상수항들 다 계산해 주시면 육십사에서 이십사 빼는 거니까 사십. 제곱의 값의 최소는 영, 너도 영. 그래서 이 식 전체의 최소값은 사십이 된다. 그리고 A와 B가 각각 이일 때, 그죠? A가 이일 때, B가 이일 때 제곱이 영이라는 최소값을 갖고, 어, 플러스 사십에서 사십이 최소값이 된다. 이 식에는 사실 비밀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주제에서 배울 삼각형의 무게중심하고 관련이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무게중심에서 더 한 번 더 다룰 테니까 이건 그때 가서 또 얘기하고, 일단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은 완전 제곱식이 포인트다. 삼십오 번. 자, 이 그림과 같이 지점 오에서, 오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모양의 두 도로가 있다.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모양의 두 도로가 있다. A는, A는 O로부터 서쪽 방향으로 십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O로부터 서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출발하여 동쪽 방향으로 시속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가고, 이쪽으로, 그죠? 이쪽으로 시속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가고, 시속 삼 킬로미터 뭐야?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씩 걸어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B는, B는 지점 O로부터 남쪽 방향으로, 남쪽 방향으로 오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이 지점에서 출발하여 북쪽 방향으로, 북쪽이 위쪽이니까 위쪽으로 시속 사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간다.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간다. A도 출발, B도 출발. A와 B가 동시에 출발할 때 A와 B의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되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 몇 시간 후인지 구하시오. 그리고 그때 거리, 거리도 구하시오. 거리도 구하시오. 최소값 구하는 문제죠. 자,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시간을, 얘네가 걷기 시작하는 시간을 t라고 놔봅시다. t시간 후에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자기가 하면 돼요. A는 여기에서 시속 문제 보시면, 문제에서 보시면 A는 시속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가고, A는 시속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걸어가고, 그러면 t시간 후에 A는 어디에 와 있을까? 그렇지. t시간에 A가 걸어간 거리는 t시간 후에 A가 여기 있다 치면 t시간 동안 A가 걸어간 거리는 삼 티만큼 걸어갔겠죠? 시간당 삼 킬로미터씩 걸어가니까 t시간 후에는 삼 티. B는 여기에서부터 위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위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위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시속 B는 시속 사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씩. 쉽게 생각해서, 쉽게 생각해서 B는 T시간 후에는 사 티만큼 걸어가 있겠다. B가 여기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음, B는 사 티만큼 걸어가 있겠다. 그러면 이거 두 녀석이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거리는 언제 얼만큼 최소가 되는가? 뭐 그런 질문이에요. 계속 바뀌겠지만, 그죠? 그냥 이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뭐 배우고 있어요? 평면좌표 배우고 있잖아. 평면좌표 배우고 있으니까 이 점 O를 원점이라고 하고 요 도로를 Y축, 그리고 이 도로를 X축, 그리고 얘네들의 좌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 A는 T시간 후에 여기 있어요. B는 T시간 후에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면 A의 좌표는 A의 좌표는 A의 좌표는 우리가 이 길이를 알아야 되잖아요. 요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의 이 길이가 A의 좌표랑 관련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그거를 한번 표현해 볼게.
자, 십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 킬로미터였는데 십에서 A가 걸어간 삼 티만큼, 삼 티만큼을 빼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십 마이너스 삼 티, 십 마이너스 삼 티. 그 다음 B도 한번 보세요. B의 좌표, B의 좌표, B의 좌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요, 그치, 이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이 길이는 오에서, 오에서 B가 걸어온 사 티만큼을 빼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오 마이너스 사 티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면 여기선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선생님 잘 설명해 볼게. A의 좌표는, A의 좌표는 X축에 있으니까요. 그죠? 여기 X축에 있으니까, X축에 있으니까 Y좌표는 영일 거예요. Y좌표는 영인데 이 길이가 십 마이너스 삼 티라면 A의 좌표는 눈치챘나? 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 티일 거다. 왜냐? 자, 이게 쉽게 생각하면 예를 들면 요 길이가 이일 때 우리는 이 좌표를 이라고 하지 않지. 그치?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지. 똑같은 얘기지. 요 길이가 십 마이너스 삼 티일 때 우리는 이거의 좌표를 십 마이너스 삼 티라고 하지 않겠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 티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티라고 콤마 영이라고 할 수 있겠다. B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B, B의 좌표는 Y축에 있으니까 B는 Y축에 있으니까 X좌표는 영일 거고, 여기 T 시간 후에 여기 있다면 이 길이가 오 마이너스 사 티일 테니까 눈치챘죠? 영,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티가 T의 B의 좌표일 것이다. 마찬가지죠. 만약에 우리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 길이가 삼일 때, 이 길이가 삼일 때 여기의 좌표를 삼이라고 하지 않죠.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듯이 이거의 길이가 오 마이너스 사 티니까 B의 Y좌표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티일 거다. 이해가 되죠? 음, 영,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 티가 B의 좌표일 거다. 그렇다면 자, 이제 준비는 다 끝났어요. 에이비 사이의 거리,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루트 x좌표 빼서 제곱하면 그냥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티의 제곱 더하기 y좌표도 둘이 빼서 제곱하면 그냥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 티의 제곱일 거예요. 그러면 이 근호 안의 식이 전개를 그래도 잘 해볼까요? 백 마이너스 육십 티, 육십 티 플러스 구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사십 티 플러스 십육 티 제곱. 우리 지금 최소에 관한 문제를 풀고 있는데 근호안이 이 차식이네. 이십오 티 제곱 마이너스 백 티 플러스 백이십오. 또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죠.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음, 이십오로 묶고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반의 제곱 사 다시 빼주고 닫고 백이십오 기다리고 그러면 이십오 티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됐고, 자, 전개해서 나오면 마이너스 백에다가 백이십오를 더하니까 결국 선생님이 지금 자세하게 다 적었는데 근호까지 다 데리고 가면서 실수할까봐 이 근호 안에 있는 근호 안에 있는 이 이 차식의 최소값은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십오죠. t가 이일 때. 그렇다면 이 근호를 다 포함한 식의 최소값은 저번에도 했었죠. 그렇지. 최소값은 이십오가 아니라 루트 이십오, 즉 오이다. 언제? t가 이일 때. 자, 이차 함수의 최소 최소는 굉장히 여러분들 끝까지 따라다닐 거예요. 그래서 몇 시간 후인지 구하고 그때 거리를 구하시오. 두 시간 후이고 t가 이일 때니까요. 두 시간 후 그때 거리는 오 킬로미터.